이월 이십칠일 화요일, 순종하면 즉각적이고 영원한 보상을 얻는다. 이러므로 너희는 나의 이 말을 너희의 마음과 뜻에 두고 또 그것을 너희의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고 너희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며. 신명기 십일 장 십팔 절. 이 말씀을 마치 철필로 기록한 듯 모두의 영혼에 아로새겨야 한다. 순종에는 보상이, 불순종에는 대가가 따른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 분명한 지시사항과 제한사항을 주셔서 그들이 온전히 그분을 섬기고 하늘 우주 앞과 타락한 세상 앞에 승리자로 설 자격을 얻게 하셨다. 그들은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 승리해야 한다. 이 필수적인 사항을 준비하지 못한 사람은 은혜를 모르는 불경한 자로 간주될 것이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시험하고 입증해 보이기 위해 그들을 알지 못하는 길로 인도하신다. 여기서 우리는 영원한 운명을 결정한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낮추어 자기의 뜻이 그들을 통해 이루어지게 하신다. 이와 같은 방식으로 그분은 광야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루며 인도하셨다. 이스라엘의 해가 되는 것을 만약 자신이 막아주지 않았다면 그들의 운명이 어떻게 되었을지 하나님은 말씀해 주셨다. 하나님은 인간의 손으로 하는 일에 복을 내리셔서 그들이 하나님의 몫을 돌려드리게 하신다. 그들은 자신들의 재정을 헌신하여 그분을 섬기며 그분의 포도밭이 불모의 땅이 되지 않게 해야 한다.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지를 염두에 두고 기도하면서 어려운 문제를 전부 내놓아야 한다. 세상의 모든 영역에서 그분의 사업을 세워가는 일에 사심 없는 관심을 보여야 한다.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임을 명심하라. 우리는 혼자서 일을 해낼 만큼 지혜롭지 못하다. 하나님은 옛 이스라엘을 입증해 보이고 시험하셨듯 우리를 청지기로 삼아 우리를 입증하고 시험하고자 하신다. 그분은 자신의 명령과 순수함을 그릇되게 표현하는 분별없고 불순하고 변덕스러운 병사들로 자신의 군대를 채우지 않으실 것이다. 리뷰 앤 헤럴드 천구백일 년 시월 팔일. 이러므로 너희는 나의 이 말을 너희의 마음과 뜻에 두고 또 그것을 너희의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고 너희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며. 신명기 십일 장 십팔 절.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네팔의 이정원, 이슬기 선교사 부부의 기도 제목인 선교지를 향해 믿음으로 나아가는 발걸음에 하나님께서 동행해 주시기를 함께 기도해 주세요.